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우리는 왜 일을 자꾸 미루는 걸까요? 란 제목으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일을 미루는 습관이 있나요? 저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야채를 사면 그날로 즉시 손질을 하지 않고 사오면 냉장고 속에 넣어두었다가 하루 이틀 지난 다음 손질하려고 꺼내보면 처음 구입했을 때보다 신선함이 덜한 것을 느끼면서도 그 버릇이 잘 고쳐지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왜 어떤 것을 자꾸 미루게 되는 걸까요? 그렇다고 모든 일을 다 미루는 것은 아니죠. 자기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일의 영역에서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성과를 내죠. 누군가 미루는 습관은 인류의 보편적인 습관이라고 했습니다. 우선 미루는 일을 극복하려면 하루 일과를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그날 꼭 완수하고 그 다음 하고 싶은 일이 어떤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살다 보면 주변에 미루어둔 해야 할 일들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됩니다. 지난 4월 동아일보의 마음지도 칼럼란에서 읽은 글입니다. 제목, 미루는 습관, 그 안을 들여다보면. 어른이 되어서도 아직 미루는 습관이 있다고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해결하면 됩니다. 미루는 버릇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다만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알더라도 고칠 생각이 없다면 문제입니다. 미루는 것은 우선 능력이 부족해서입니다. 일을 시작하고 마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 것입니다. 부족함을 인정하고 배우면 되지만 어설프게 자존감을 내세우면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능력과 성취가 자신의 가치에 대한 기준이라고 믿으면서 힘든 일은 미룹니다. 일단 미루면 자기의 이미지를 지킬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완벽주의 성격에서 잘 나타나지만 완벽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지려면 실패에서 배워야 한다는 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은 결과에 온 신경이 집중되어서 과정에서 배우지 못합니다. 미루기 버릇에서 벗어나려면 내 삶의 판을 내가 통제해야 합니다.
일단 일의 목표를 너무 멀리 너무 크게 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에 부담이 걸리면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클수록 잘게 나누어서 조금씩 차례로 하면 됩니다. 의무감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일이 자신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깨달으면 미루지 않게 됩니다. 일을 함으로써 자신이 다른 사람과 맺는 관계에서 의미를 찾아도 도움이 됩니다. 미루는 버릇에서 제때 하는 새로운 방식을 정착시키고 그 방식이 습관이 되려면 결과가 아닌 과정의 경험에서 의미와 가치를 찾으려는 마음가짐이 견고해야 합니다. 21세기 경쟁력은 창의성에 있다고들 하지만 창의성의 기본은 미루지 않는 습관에 있습니다. 칼 히티는 오늘의 식사는 내일로 미루지 않으면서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사람들이 많다. 피카소는 하지 못하고 죽어도 괜찮은 일만 내일로 미뤄라. 성경의 창세기에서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죄악 중에 있는 성을 떠나 빨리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산으로 도망하라고 했으나 롯의 아내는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지체하며 떠나는 행동을 미루다가 결국은 뒤를 돌아다 보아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는 결단과 환경의 변화를 얼마나 싫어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월리암 너스의 5분 기법에서 하기 싫은 일이라도 일단 5분만 하라. 하고 나서 다음 계속할 것인가 중단할 것인가 그 후에 생각하고 5분씩 연장해 가라. 청소도 5분만 하라. 우선 거실부터 하고 나서 다음으로 오늘은 거실만 할 것인가 아니면 5분 더 연장하여 안방이나 다른 곳도 할 것인가를 정하라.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거창하게 잡지 말고 5분 정도부터 시작합니다. 동네 한 바퀴만 돌고 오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누군가 운동을 하려면 운동화의 끈을 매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했지요. 또 시스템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빅토르 유고는 원고를 쓰는 것을 자꾸 미루는 습관이 있어 옷을 모두 벗어 옷장에 넣고 모포 한 장만 걸치고 옷장의 열쇠를 하인에게 맡기며 원고를 다 쓰기 전에는 옷장을 열 수 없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온 정신을 원고 쓰는 데 집중하여 불후의 명작들을 남겼지요. 즉, 미룬 일을 꼭 성취하려면 하지 않을 수 없게 환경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바느질을 해서 아이들과 겨우 먹고 사는 가난한 여인이 있었죠. 밤에 전기불이 갑자기 나갔지만 침침한 촛불 아래의 어두운 상황 가운데서도 손가락을 신속히 움직여 마무리 바느질을 했죠. 그 이유는 어둡다는 핑계로 일을 미룬다면 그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끝마치지 못해 자식들을 굶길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가 있지요. 오, 장미꽃은 피어 있을 때 따도록 하라. 내일은 결코 오늘이 아니다. 한순간도 헛되이 흘러가지 않도록 하라. 시간은 화살처럼 날아가느니라. 오늘도 자신의 삶 속에서 미루고 있는 일이 있나를 생각해보고 지금 곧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